안녕하세요. 세종기업데이터 정민경입니다. 오늘 2021년 4월 잠정 수출 수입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저희가 늘 매월 10일 간격으로 잠정 수출 수입이 나오게 되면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4월 잠정 수출입 실적에 대해서 S포스트로 간략한 코멘트 남겼습니다. 지난번 20일 실적이 나왔을 때 사실 제가 그 적정 코스피 지수를 구하는 일정 계산식을 그 엑셀 파일로 올려두었는데요. 이번에 잠정 실적이 다 나와서 4월 수출 실적을 반영된 업데이트된 계산식을 엑셀 파일로 올려놓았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 엑셀 파일을 이용할 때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간단한 설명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먼저 4월 수출입 실적을 살펴보면은 2021년 4월 수출은 512억 불, 수입은 508억 불이었고요. 조업일수 24일을 고려한 일평균 수출 금액은 21.3억 불, 일평균 수입 금액은 21.2억 불이었습니다. 수출은 가장 좋았던 역대 4월 중 가장 좋았던 2018년 대비해서 조금 덜 나왔지만 여전히 좋았고요. 일평균 수입 금액은 최근 그 4월 흐름을 보면은 가장 좋았습니다. 유가가 올랐고 유가 외에도 다른 여러 소재 가격들이 많이 올랐던 영향이 좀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출은 반도체 기여도는 낮아진 상황에서 TV, 스마트폰 또는 여러 철강이나 화학 소재 등이 좀 중요한 그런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 판단이 됩니다. 첨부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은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적정 코스피 지수를 계산할 수 있는 계산식을 보실 수 있는데요. 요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첨부 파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 놓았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2021년 5월 3일 오전 10시 30분 기준으로 적어두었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2209조 원, 그리고 2021년 2월 한국은행 기준 코스피 종목 수는 921개였습니다. 한국은행 통계 데이터에서 3월, 4월 데이터가 아직 나오지 않아서 가장 최근 수치인 921개를 적어 놓았고요. 사실 한국거래소 들어가면 다 나오긴 하는데 한국거래소랑 한국은행이랑 집계하는 차이가 좀 있는지 수치 차이가 발생하다 보니까 저는 통일되게 한국은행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가총액을 한국은행 기준에 921개 종목으로 나누게 되면 종목당 평균 시가총액이 나오고요. 4월 수출과 수입 금액을 합한 이후에 여기 이제 달러 기준이겠죠? 달러의 4월 평균 환율을 곱해서 원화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어쨌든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이기 때문에 그 단위를 맞춰 주었고요. 이를 연환산한 값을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환산한 값과 종목당 시총 기여도를 비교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역 대비, 전체 우리나라 무역 규모 대비해서 개별 평균 기업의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비율을 차지하는지 비율이 나오고요. 2021년 4월 기준 0.175%였습니다. 금액이 별로 안 커 보일 순 있는데요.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2009년, 19년만 봐도 0.123%, 2018년에도 0.14%, 가장 좋았을 때가 0.16% 정도였기 때문에 최근 봤을 때 0.18, 0.19, 0.17까지 올라갔다는 거는 최근 올라온 그 증시 수준을 반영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파란 박스에다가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숫자를 직접 입력하시게 되면 노란 박스에 그와 맞는 적정 코스피 지수가 산출되게 됩니다. 가령 2020년 11월부터 2021년 4월까지의 평균 무역 대비 기업 가치는 약 0.176%였기 때문에 파란 박스에다가 0.176을 입력하게 되면 코스피 지수는 3173으로 산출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최근 6개월이 아니라 한 과거 12개월을 평균을 넣고 싶다라고 했을 때 2020년 5월부터 12개월 평균을 구하면 0.162가 나와서 파란 박스에다가 0.162를 집어넣게 되면은 계산식이 코스피 지수는 2922 산출됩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지금보다 우리나라 상장 기업들의 valuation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신다면 수치를 조금 더 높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가령 0.18로 입력을 하시게 되면 코스피 지수는 3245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만약에 다음 달 5월에 이 수출과 수입 금액이 더 잘 나오게 된다면은 이게 똑같이 0.17이라 하더라도 코스피 지수는 더 잘 나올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이 실제 무역 규모와 각 개별 기업의 기업 가치가 어느 정도의 그런 위치에 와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을 구하기 위해 만든 파일은 아니고요. 시장의 방향성을 제 나름대로 좀 판단하기 위해 만든 그런 엑셀 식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정답은 시간만이 알려줄 것 같은데 어쨌든 현재의 그런 기업 가치는 실물경제 대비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숫자 넣어 보시면서 요즘에 시장 판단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 지수 계산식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